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choking을 좀 더 심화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오늘은 더블 초킹, 유니즌 초킹, 그리고 비브라토 이것들 같이 배워보는 시간이 될 텐데요. 자, 먼저 더블 choking이나 unison choking이나 choking의 기본적인 원리에선 벗어나지 않습니다. 현을 이렇게 쭉 밀어주거나 당겨줘가지고 음정의 변화를 유도하는 기술이라는 거에선 똑같은데요. 단지 더블 초킹, unison choking은 한 줄이 아니라 두 줄을 가지고 choking을 합니다. 더블 초킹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 줄을 제가 운지한 상태에서 두 줄을 같이 피킹을 할 건데요. 그리고 두 줄을 같이 choking도 해줄 겁니다. 한번 잘 들어보세요. 이렇게 두 줄을 같이 choking 해주는 거를 더블 choking이라고 합니다. 실제 컨트리 음악 같은 데서도 되게 많이 들리고요. 쓰임새가 굉장히 많은 choking이죠. 자, 근데 unison choking은 뭐냐? 두 줄을 가지고 노는 건 맞는데, 자, 지금 제가 검지와 약지로 이렇게 두 줄 운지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이 상태에서 피킹을 한 다음에 얘만, 이 윗줄에 있는 저음을 막고 있는 이 부분만 choking을 해주고 검지손가락은 가만히 있을 겁니다. 보이세요? 자, 이렇게 저음부를 choking을 해주면서 저음부가 어디까지 choking이 돼야 되냐? 밑에 고음부를 운지하고 있는 소리만큼이 choking이 돼야 돼요. 두 음이 소리가 같아져야 된다는 뜻입니다. 지금은 소리가 다르잖아요. 네, 이렇게 choking을 하면은 두 개가 소리가 같아지죠. 그래서 피킹을 한 다음에 둘을 같이 울려준 상태에서 저음부를 고음부에 있는 소리만큼 같아질 정도까지 choking을 해주는 겁니다.
곡의 분위기를 굉장히 고양시킬 때, 이렇게 막 하이라이트 부분에서 확 치고 나올 때 그때 많이 쓰는 기술이에요. 유니즌 초킹 보셨고요. 비브라토는 여러분들이 choking이 잘 되면은 좀 쉬운 편입니다. 그냥 보이세요? choking을 여러 번 반복해주면은 음이 떨리게 돼 있어요. 네, 이게 비브라토입니다. 어렵지 않습니다. choking이 잘 된다면. 그리고 좀 비브라토의 폭을 좀 적게 하면서, 음폭을 적게 하면서 그냥 떨리는 느낌만 주고 싶으면은 피킹을 한 다음에 이렇게 가볍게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비브라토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. 대신에 이때는 음폭이 좀 작아요. 자, 그리고 초킹 비브라토라고 하는 개념이 있어요. 무슨 뜻이냐면은 음을 피킹을 한 다음에 choking을 한 상태에서 비브라토를 약하게 주는 건데, 네, 이렇게 choking한 상태에서 음의 떨림을 주는 걸 초킹 비브라토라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지난 시간에 이어서 choking에 대해서는 다 알려드린 것 같습니다. 연습 많이 하시고요. 실제 연주에서도 활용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